안녕하세요. 채널 비비더블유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송가인은 십 일 오후 어디론가 훌훌 떠나버리고 싶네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공개했다. 사진에는 일본을 여행하는 송가인의 모습이 담겼다. 송가인은 포멀한 슬랙스와 자켓의 볼캡을 매치, 힙한 매력을 한껏 뽐냈다. 티비조선 미스트롯 진 출신 송가인은 독보적인 보이스와 음악적 역량으로 장르에 국한되지 않고 매번 새로운 변신을 시도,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다. 무대뿐만 아니라 재능 기부, 무료 온라인 공연 등 선한 영향력을 펼치고 있다. 한편 지난 일 일부터 십 일 오후 두 시까지 톱스타뉴스 스타서베이에서는 십일월 일 주차 K-POP 킹, K-POP 퀸 최고의 보컬 랭킹 투표가 진행됐다. 같은 기간 진행된 십일월 일 주차 K-POP 퀸 랭킹 투표에는 가수 송가인이 일 위 자리를 유지했다. 송가인은 전체 투표수 백삼십만 사천칠십 표 중 오십사만 삼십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. 사십일 점 사 퍼센트라는 압도적인 득표율로 다른 후보들과 큰 차이를 보였다. 송가인의 뒤를 이어 이십육만 사천사백오십 표를 얻은 김다현이 이 위를, 십칠만 구천오백이십 표를 받은 양지은이 삼 위에 올랐다. 이어 김태연, 홍지윤, 은가은, 레드벨벳 웬디, 홍자, 김의영, 윤태화가 십 위 안에 올랐다. 특히 지난 일 일부터 팔 일 오후 두 시까지 톱스타뉴스 스타서베이에서는 십일월 일 주차 남자, 여자 가수, 그룹 부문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가 진행됐다. 같은 기간 진행된 십일월 일 주차 여자 가수 브랜드 파워 랭킹 투표에는 가수 송가인이 일 위 자리를 지켰다. 송가인은 전체 투표수 삼백칠만 팔천팔백사십 표 중 구십삼만 육천오백십 표를 얻으며 일 위에 올랐다. 그는 삼십 점 사 퍼센트라는 높은 득표율을 기록했다. 송가인의 뒤를 이어 오십이만 이천팔백십 표를 얻은 김태연이 이 위를, 사십삼만 삼천사백사십 표를 받은 양지현이 삼 위에 올랐다. 이어 김다현, 홍지윤, 홍자, 전유진, 강혜연, 레드벨벳 웬디, 윤태화가 십 위 안에 올랐다. 안녕하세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